한국전력의 사업다각화. 한국전력의 2026년 12월 부채 비율 추정치는 413.38%이고 이는 최근 4년간 최고로 높았던 2023년도 543.28%보다 상당히 낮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또한 이 부채 비율 중에서 차지하고 있는 유동부채 비율이 138.36%입니다. 유동부채 비율은 1년 안에 갚아야 할 부채로서 한국전력 유동자산은 단기적 대응에 충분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부담이 되는 장기 부채는 285.02%입니다. 한국전력은 장기적으로 에너지 전환과 사업 다각화에 나서고 글로벌 시장에서는 SMR game changer로 등장, 한국전력의 성장 스토리를 크게 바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SMR 소형 모듈 원자로는 2030년대 상용화가 예상되며 2040년까지 약 400조 원 규모 글로벌 시장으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한국형 혁신형 SMR인 I-SMR은 2035년 상용화를 목표로 개발 중이며 안전성, 경제성, 입지, 유연성에서 기존 대형 원전 대비 우위에 있습니다. SMR은 단순 발전 외에도 수소 생산, 지역 난방, 해수 담수화 등 다양한 활용 가능성이 있어 한국전력의 사업 포트폴리오 확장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탄소 중립 목표와 에너지 안보 강화라는 시대적 요구 속에서 원자력 플러스 재생에너지 조합은 한국전력의 핵심 성장축으로 작동할 전망입니다. 정부의 에너지 인프라 투자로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지역별 요금 차등제는 장기적으로 수익성 개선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전력은 단기성 투자보다는 숲을 바라보는 장기 투자가 전제되어야 하고 분할 매수로 모아가야 하며 원자력 성장성 테마 ETF인 HANARO 원자력 ISELET ETF와 조합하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유튜브 검색 창 JH안소니